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내려가서 사마리아에 있는 이스라엘의 아합 왕을 만나라. 그가 나봇의 포도원을 차지하러 그리로 내려갔나니 너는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죽이고 또 빼앗았느냐고 하셨다 하고 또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는 곳에서 개들이 네 피 곧 네 몸의 피도 핥으리라고 하셨다 하라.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내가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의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나를 노하게 하고 이스라엘에 범죄하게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그 자신을 팔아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자는 자가 없음은 그를 그의 아내 이세벨이 충동하였습니다. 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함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이며 또 풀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이세벨의 음모로 나봇이 억울하게 처형당하고 왕 아합은 가지고 싶었던 나봇의 포도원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보내셔서 아합과 이세벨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경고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면 왕 아합은 엘리야의 경고를 듣고 그의 옷을 찢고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녔습니다. 이런 회개의 모습을 보인 왕 아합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심판을 유보시켜 주십니다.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왕 아합을 용서해 주면 됩니까? 왕 아합은 천인공노할 사람입니다. 자기 욕심 때문에 사람을 죽이게 했고 심지어 재산을 빼앗았습니다. 그것도 왕으로 자신의 백성을 말입니다. 어찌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말입니까? 공의의 하나님 맞으십니까? 엘리야는 이 모습을 다 보았을 텐데 왜 하나님께 항의하지 않았을까요? 어찌 이런 사람이 용서받을 수 있습니까? 어찌 이런 사람을 용서해 주시려고 하십니까? 죽은 나봇은요, 나봇의 가족들은요, 어찌하여 하나님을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하실 수 있습니까? 왕 아합이 회개의 모습을 보일지라도 나봇을 살리지 못합니다. 왕 아합이 하나님께 회개했다 하더라도 나봇의 가족들의 마음은 누가 위로해 줍니까? 나봇의 포도원을 나봇에게 되돌려 줄 수 있습니까? 어찌 하나님께서는 이런 왕을 용서해 줄 수 있으시냐 말입니다. 하나님은 아합을 용서하심을 통하여 죄를 미워하되 회개하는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아합의 죄는 결코 가벼울 수 없습니다. 그리고 묵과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엘리야를 통하여 심판을 경고하심으로 회개의 길을 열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는 회개함이 옳습니다. 여러분, 아합을 보면 용서받지 못할 자입니다. 그러나 아합이 나라면 어떠하십니까? 오늘 아합에게 하신 말씀을 우리에게 하신다면 여기 모이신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에서 자유로운 분이 없습니다. 누가 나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깨끗하다. 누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다. 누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하실 분이 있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회개하도록 하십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말씀 앞에서 정직해지십시오. 말씀 앞에서 진실해지십시오. 말씀 앞에서 모든 것을 내어 놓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여전히 사랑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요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고 그 말씀을 들은 니느웨 성 사람들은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긍휼히 여겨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회개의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말씀대로 회개하십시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죄의 길이 아닌 회개의 길로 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심판의 길이 아닌 구원의 길로 가기를 간구하고 계십니다. 긍휼히 여기시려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선포된 말씀을 통해서 나를 되돌아보며 말씀 앞에서 회개하여 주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루를 살아가십시다. 하나님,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소리에 민감하게 살아갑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죄 가운데 살아감을 주여 고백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으로 우리가 회개하게 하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붙들며 살게 하여 주시옵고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두운 죄악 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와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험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신 주 다시 살아나셨네 기쁘다. 죄인 구원하실 때 어서 주께 나와 크신 은혜 구하라 구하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주의 귀한 말씀에 영원 생명 있나니 주님 너를 용서해 주신다. 주가 부르실 때에 힘과 정성 다하여 주의 은혜 받으라 받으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세월 빨리 흐르고 세상 친구 가는데 너의 영혼 오늘 밤 떠나도 주의 구원 받으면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함께 살리라 살리라. 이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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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이때라. 지금 주께 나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드리.